안녕하십니까. 저는 윌리엄 레비스 올세백에서 일하고 있는 지상입니다. 부동산 하고 있고요. 오늘은 어, 계약금 deposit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이 미국에서 이제 집이나 콘도미니엄 이제 마음에 드시면 이제 오퍼, 오퍼, 그러니까 오퍼를 집어넣거든요. 그때 그냥 뭐 서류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 만약에 융자를 받으시면 융자 회사에서 이제 돈을 얼마까지 빌릴 수 있다는 어떤 허가서, 그 증명서를 넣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저는 뭐 바로 돈을 보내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가 그 복사를 하거든요. 체크, 체크를 만약에 뭐 이천 불이다, 뭐 천 불이다, 뭐 어떤 사람은 요즘에는 좀 많이도 해요. 왜냐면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. 근데 그냥 어, 체크를 보내는 게 아니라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. 오퍼를 집어넣고 이제 다 아, 협상을 잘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주인이 이제 이제 팔겠다고 약속을 했으면은 그때는 바로 이제 돈을 보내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다 계약을 한 다음에 어, 마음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. 그 이천 불이 예를 들어서 삼천 불이나 다 잊어버리게 돼요. 왜냐면은 어, 이제 계약이 와- 어, 체결이 되면은 리스팅 에이전트는 이런 이 세상의 그 마켓에 아, 이제는 이, 이 집이 어, 계약을 받은 상태라고 이제 바꾸거든요. 그, 그 상태를 바꾸면 사람들이 더 이상 보러 오지를 않아요. 그만큼 주인이 그거를 이제 아, 그 상태를 그 시장 상태를 바꾼 건데 거기서 마음을 바꿔 버리면 아무도 돌려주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을 넣으실 때 어, inspection하고 이제 mortgage contingency라 그래가지고 이제 융자를 받는 걸로 그 단서를 집어넣는 거죠. 그거를 조건부로요. 그 조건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취소해 버리면 그 커다란 돈 날아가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조심하게 생각하시고 어, 또 어떻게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또 변호사랑도 얘기해 봐야 됩니다..